자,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닌, 어, 날이면 날마다 오는 거였는데 랑월 몸 상태가 어, 썩 애매해가지고 이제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님이 돼버렸죠. 아마 그래도 조만간 어, 조만간 그래도 정상 방송을 할 수 있을까 좀 어, 각을 보고 있긴 합니다. 근데 <coughs> 정말 짜증나는 게, 아, 이제 몸 좀 괜찮아졌으니 정상 방송할까 하면은 다시 피부 상태 이상해지고, 이번에도 씨, 어, 이제 슬슬 정상 방송 해볼까 이러니까 독감 걸려놓은 다음에 잔기침 때문에 지금 어, 콜록콜록거리고 앉아있죠. 참, 참 어이가 없을 수가 없어요. 어, 어이가 아리마센이라고. 자, 그러면 어쨌든 오늘 그 드디어 이제 워프특급 살인사건 복각이 나왔는데요. 아마 그 어젠가 그 뫼르소 카세티 뫼르소까지 나왔었거든. 어, 그래서 뭐뭐 있는지 한번 봅시다. 이번에 이런 건 바로 봐줘야지, 그치?
다음 행선지는 워프 열차입니다. 단테.
단테.
본인이 잘못 들은 것이겠지.
맞게 들었을 텐데, 돈키호테. 너희들은 지금부터 T사의 워프 열차 승강장으로 간다.
음. 관리자와 인격의 대화록을 보았을 때 워프 열차의 원리가 다소 비효율적이고 기이하다는 부분은 확실했다.
여러분의 이런 동요와 반발은 이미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엘씨비 소속 전원은 일 등석을 통해 이동할 예정입니다.
새로 들어온 놈들도 전부 뒤졌고. 그래, 상황판 보니까 감 오네.
뭐야?
나와!
야, 그래도, 야, 그래도 히스클리프, 히스클리프 인형이 나오긴 하네.
저 혼잡칸
예.
사 등급이 들어간다. 매뉴얼에 있잖아. 자살자 유형 같은 평범한 상황은 원활, W사의 보급형 장비로는 상대할 수 없는 경우에는 혼자, 일 급 해결사 혹은 그에 준하는 위협이 있는 경우에는 결항이다.
멀티크랙 히스클리프를 누가 쓰죠?
그 다음 페이지는 외울
그 이성, 이성짜리를 이제 왜 쓰지?
필요 없어. 팔사는 우리 정리요원들이 해결할 수 없는 개 같은 상황이지.
야, 근데 이성 아예 안 내는 거야?
아, 요트 났나? 아, 충전을 많이 했더니 이거 안 움직이네. 야, 정리하는 김에 나도 좀 밖에 끌고 가줘라.
단테, 일어나야 합니다. 단테.
아, 그러니까 지금 이 열차는 아직도 운행 중이고.
우리는 어딘지도 모를 차원을 떠돌고 있다는 거냐?
배고파지지도 않고 졸리다는 느낌도 잘 안 드는 것 같고.
이거 좀 수상하긴 해. 아무튼 뭔 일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백오십이 일이면 무난한 거 아니야? 그 일 년 넘게 인격 못 받은 애들 있지 않았나 옛날에?
갑자기 열차에 탄 승객들이 이 사람 저 사람 가리지 않고 막 이상한 괴물로 변해버렸어.
파우스트 씨,
내 기억상으로 오티스인가가 일 년 정도 못 받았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들 정체는 대체 무엇일까요?
매우 높은 확률로 혈귀입니다.
해태한 왕국에 왕자가 있을 자리는 없으니 이제는 직접 왕이 되어 나라를 이끌어야만 하겠지.
오,
태어나며 부여받은 역할도 혈귀가 되어 받은 행진 속 역할도 다를 것이 없다.
얘는 일단, 아, 근데 순수 출혈이면은
나는 그저 기대를 충족시킬 뿐.
키워드가 뭘까?
이 왕국에는 밤이 찾아오지 않는다. 하지만 본능적으로 알 수 있군. 지금 이 퍼레이드가 펼쳐지던 그 시간이라는 것을. 입꼬리가 꿈틀거린다. 나는 웃어야만 해. 예행 연습치고는 나쁘지 않은 행진이었다. 나의 가족과 시민들이여, 이제 다음 퍼레이드를 준비하도록.
출혈 파열.
다음은 더욱 화려할 것이다.
그럴만하네.
손가락에도 혈귀라는 놈이 있었지. 저런 고무장갑 같은 것들을 부리진 않았지만. 하지만 좀 걸리는군. 그놈은 이렇게 마구잡이로 찌꺼기를 늘리진 않았다.
역으로 말해 그 많은 피주머니를 거느릴 수 있는 존재이기에 위험 수준을 높게 생각하는 것이
어우씨, 뭐야 이게.
오늘도 W사의 워프 열차를 이용해주시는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
이번 여정의 목적지까지 친절한 안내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누가 더블유 뫼르소를 써요. 아, 진짜 씨.
이제 쉬시게.
야, 저런, 어, 저런 그 찌꺼기 보여주지 마.
다들 왜 그런 표정이지? 왕자에게 인사를 올리러 왔으면 최선을 다해서 웃어야지.
음, 좋아요. 아, 기왕 카세티 아나운서도 나오지.
다음 행선 이들은
약속 전원 일 등석을 통해 이동할 예정입니다.
새로 들어온 놈들도 새로 들어온 놈들도 전부 뒤졌고.
야, 그러면은, 아, 근데, 아, 충전하면 죄다 W사니까 뭔가 좀 그, 아, 지금 다른 애들, 아 근데 이번에는 어쩔 수 없지. W사, W 열차에서 일어났는데 W사가 나오는 건 맞긴 하니까. 아, 이게 뭐라 할 수도 없고, 그치?
그래, 상황판 보니까 감 오네.
지금 그러면은 지금 충전덱 W사만 지금 위쪽에 여섯 명 다 있고 아래쪽에 한 명 있고 그런가 지금? 그냥 기왕 이렇게 된 거 나머지 다섯 명도 줘라 그냥. W, W, W 인격. 어. 이 W사 열두 명 한번 채워보자 그냥.
와! 그 혼잡칸 사 등급이 들어간다. 나와! 그 혼잡칸 사 등급이 들어간다. 매뉴얼에 있잖아. 자살자 유형 같은 평범한 상황은 원활. W사의 보급형 장비로는 상대할 수 없는 경우에는 혼자.
방금 이거 수-, 그 바, 방어 그런 쪽인가?
W사의 보급형 장비로는 상대할 수 없는 경우에는 혼자. 일 급 해결사 혹은 그에 준하는 위협이 있는 경우에는 결항이다. 그 다음 페이지는 외울 필요 없어. 탈선은 우리 정리요원들이 해결할 수 없는 개 같은 상황.
뭐지? 음.
로는 상대할 수 없는 경우에는 혼자. 일 급
충전은 거의 날개 속성 아니냐고? 그렇다기에는 멀티크랙 애들도 날개 속성은 아니지 않나?
해결사 혹은 그에 준하는 위협이 있는 경우에는
어, 그런 충전 쓰던 그냥 잔바리들이 있을 수 있지.
결항이다. 그 다음 페이지는 외울 필요 없어. 탈선은 우리 정리요원들이 해결할 수 없는 개 같은 상황.
이거는 삼스가 맞겠네?
그 다음 페이지는 외울 필요 없어.
예.
탈선은 우리 정리요원들이 해결할 수 없는 개 같은 상황.
이게 삼스는 맞을 것 같고, 왜냐면 지금 이거 열리는 게 저거 뭐야, 그 애들 삼스 쓰면 막 그 열차 막 웽웽웽 거리지 않냐? 쓰지 말라고?
하, 신들이 혹은 자살자 등급이 들어간다. 매뉴얼에. 그래, 상황판 보니까 감 오네. 나와! 그 혼잡칸 사 등급이 들어간다. 매뉴얼에 있잖아. 자살자 유형 같은 평범한 상황은 원활. W사의 보급형 장비로는 상대할 수 없는 경우에는 혼자.
그래서 이건 뭘까요? 그냥 이러고 만다고?
일 급 해결사
저게 저게 수비일까 생각했는데 그렇다기에는 여기서 지금 일방적으로 맞는 게 또 뭔가 있어 보이고, 그치?
혹은 그에 준하는 위협이 있는 경우에는 결항이다. 그 다음 페이지는 외울 필요 없어. 탈선은 우리 정리요원들이 해결할 수 없는 개 같은 상황.
흠.
하, 씨,
그냥 이것만 봤을 때는 <clears throat> 그냥 이것만 봤을 때는 잘 모르겠다. 정확히는 정확히는 모르겠다.
여튼 안 나? 아, 충전은 많이 했더니 또 안 움직이네.
야, 설마 삼, 뭐 삼스 한 번 쓰면은 한 턴 못 움직이고 그런 거 아니지? 하, 에반데? 그 <coughs> 라오루는 모르겠는데 림버스 컴퍼니에서 이런 느낌으로 나왔을 때 좋으려나? 잘 모르겠어요.
야, 정리하는 김에 나도 좀 밖에 끌고 가줘라.
단테, 일어나야 합니다. 단테.
저게 좋으려면은 한 턴 낭비된 만큼 엄청 일을 잘해줘야 되는데.
없으니 이제는 직접 왕이 되어 나라를 이끌어야만 하겠지. 태어나며 부여받은 역할도 혈귀가 되어 받은 행진 속 역할도 다를 것이 없다. 나는 그저 기대를 충족시킬 뿐. 이 왕국에는 밤이 찾아오지 않는다. 하지만 본능적으로 알 수 있군.
아까 그거 삼 쓰고 이게 강화 삼 쓰겠지?
지금 이 퍼레이드가 펼쳐지던 그 시간이라는 것을. 입꼬리가 꿈틀거린다.
강화 삼 쓰는 또 광역기 되는 것 같고.
나는 웃어야만 해. 예행 연습치고는 나쁘지 않은 행진이었다.
그러니까 지금 라만차 뫼르소는 저건가?
나의 가족과
그러니까 그 티저, 티저라고 했나? 그, 그 썸네일에서도 얘가 삼 등급이 되어버린 이였잖아, 어떻게 보면은. 그러면은 지금 요 세계관에서 찐돈 뒤졌고, 그럼 또 누가 뒤져야지 얘가 삼 등급인데. 원래, 원래 육 등급 아니었냐? 육 권속에서 삼 권속으로 올라간 거니까. 그 찐돈 뒤졌으니까 하나 올라, 한 티어 올라오고. 그럼 또 뭐가, 그, 그럼 뭐가 뒤져야지 또 위로 올라가지 얘가?
신민들이여, 이제 다음 퍼레이드를 준비하도록. 다음은 더욱 화려할 것이다.
이발사 신부가 죽으면 얘가 육이었잖아. 오, 사. 하나가 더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잠깐만. 이발사랑 신부랑 같은 권속, 같은 권속이잖아, 그치? 아니야, 일 권속은 죽지 않았을까? 일 권속이 찐돈인데 걔는 그, 그 뭐야, 반항, 그 뭐야, 내부에서 하극상으로 죽지 않았을까? 얘 스토리에서 나올, 나오겠다마는, 응.
손가락에도 혈귀라는 놈
아, 하긴 근데 이발사, 이발사랑 <coughs> 이렇게 어, 신부 그 아래로는 뭐 딱히 없었지, 저게.
있었지.
그게 이발사가 아니고 그, 걔 이발사 맞나? 아이씨, 기억이 안 나. 아무튼 나 지금 애들 이름도 잘 기억 안 나고 그 오티스, 로자 이렇게 기억나거든 지금.
저런 고무장갑
<laughs>
같은 것들을 부리진 않았지만, 하지만 좀
아, 그, 그, 돌, 돌체라떼, 아, 돌체라떼가 아니고 그 돌시, 아, 그래, 돌시네야, 씨발. <laughs> 어, 그 로자가 돌시, 돌시네야였고, 그치? 응.
걸리는군. 그놈은 이렇게 마구잡이로 찌꺼기를 늘리진 않아.
니콜리나가 누구야? 아무튼 오티스임. 프리암부로 또 누구야? 아무튼 그레고리임. 응.
역으로 말해 그 많은 피주머니를 거느릴 수 있는 존재이기에 위험 수준을 높게 생각하는 것이 타당하다.
오늘도 W사의 워프 열차를 이용해주시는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여정의 목적지까지 친절한 안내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삼 세대가 없어져야 되는데 찐도는 하극상에 뒤졌을 거고.
감사합니다.
또 누가 뒤지지?
이제 쉴 시기.
그러면은 산초랑 돌시네아랑 이발사 신부 말고 그럼 얘 그 산초 돌시가 이권속이고 일권속으로 올라갔다 치고 이발사 신부가 이권속이고 그러면은 그 중간에 있던 애들 다 뒤지면은 뫼르소가 삼권속이 될 수 있겠네. 예, 맞네. 음, 그렇게 되겠네.
다들 왜 그런 표정이지? 왕자에게 인사를 올리러 왔으면 최선을 다해서 웃어야지.
라만차랜드 일단 망한 설정일 거야. 얘가 삼 등급까지 올라갔으면.
인들이여, 이제 다음 퍼레이드를 준비하게. 다음은 더욱 화려할 것이다.
손가락에도 혈귀라는 놈이 있었지. 저런 고무장갑 같은 것들을 부리진 않았지만. 하지만 좀 걸리는군.
아, 아 근데
그놈은 이렇게 막
새로 들어오고 새로 들어온 놈들도 전부 뒤졌고.
어디였냐? 어. 근데 원래 원래 삼이려면은 산초가 뫼르소를 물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그러니까 지금 돌시네아랑 이발사 저기 막 쿠리안보로 그쪽은 이미 그 저쪽은 있으니까 어 그러면은 그 뫼르소가 삼권속이 되려면은 산 그 산초 그 걔가 물었다라고밖에 안 되는데?
상황판 보니까 감 오네. 나와! 그 혼잡칸 사 등급이 들어간다. 매뉴얼에 있잖아.
아니 그게 아니고 원래 그 그 뭐야 쟤 산초가 이권속인데 얘는 자식 새끼가 없었잖아. 그러니까 돌시네 아래로만 두 명 있었지 얘 아래로는 없었거든? 그래서 그냥 원래부터 삼권속이었다 하려면은 산초가 물어야 돼 그거는. 그러면은 원래 <coughs> 원래 삼권속일 수 있지.
자살자
음 근데 되어버렸다라고 하는 건, 하는 것도 있고 그런 거 보면 원래 삼권속은 아니고 어떤 식으로든 뭐 올라갔다 뭐 이런 느낌인데, 음, 그러면 일단 찐도는 뒤졌을 어 여기나 저기나 일단 장인은 뒤져야 돼. 내가 봤을 때 어, 이 새끼 십오 층에서 십오 층에서 나와가지고 나 괴롭히는 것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솔직히 말하면.
유형 같은 평범한 상황은 원활. W사의 보급형 장비로는 상대할 수 없는
애초에 어? 애초에 같은 돈키 이름을 가진 사람이 두 명일 수 없다. 어 죽어라 장인.
경우에는 혼자. 일 급 해결사 혹은 그에 준하는 위협이 있는 경우에는 결항이다. 그 다음 페이지는 외울 필요 없어. 철사는 우리 정리요원들이 해결할 수 없는 개 같은 상황. 아, 여튼 안 나. 과충전을 많이 했더니
아 진짜 진짜 설마 진짜로 과충전 컨셉 들고 와가지고 한 턴 쉬는 거면 아 나 진짜 <coughs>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안 움직이네. 야, 정리하는 김에 나도 좀 밖에 끌고 가줘라.
단테, 일어나야 합니다.
아니 근데 저게 림버스 시스템에서 저게 좋으려면은 얼마나 그 과충전이 얼마나 세야 될까? 음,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단테,
아, 그러니까 지금 이 열차는 아직도
아니 아니 아니야. 그러니까 라오루랑 림버스에서의 과충전이 조금 다르긴 해도 라오루에서도 그 과충전 덱을 충분히 굴릴 수는 있었거든? 오인 과충전 해가지고 굴릴 수도 있었고, 그래서 이제 잘만 만들면 되긴 해. 그러니까 무슨 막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뭐 이런 식으로 때리면은 솔직히 과충전 쓸만하지.
운행 중이고.
우리는 어딘지도 모를 차원을 떠돌고 있다는 거냐?
배고파지지도 않고 졸리다는 느낌도 잘 안 드는 것 같고. 이거 좀 수상하긴 해. 아무튼 뭔 일인지는 모르겠는데 갑자기 열차에 탄 승객들이 이 사람 저 사람 가리지 않고 막 이상한 괴물로 변해버렸어.
파우스트 씨, 저들 정체는 대체 무엇일까요?
매우 높은 확률로 혈귀입니다.
이때 이때가 파우스트 파우기 파위키 안 켜져가지고 호행 파옹 이러고 있던 그때였지?
대한민국에 왕자가 있을 자리는 없으니 이제는 직접 왕이 되어 나라를 이끌어야만 하겠지. 이제는 직접 왕
잠깐만.
있을 자리는 없으니
아니 이거 이거 불주먹 사무소 아니야? <laughs> 아니 얘는 <clears throat> 얘네들이 지금 하극상을 일으킨 것도 아니고 유, 잠깐만, 얘는 불주먹 사무소 아니냐? <laughs> 아이씨.
아니 지훈이 형 자꾸 어디서 이상한 거 보고 오셨는가? 호흡도 예열이더니 충전도 예열로 내는 거야. 얼마나 장기전인 건데.
후원 감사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충전은 원래 태생이 예열이었어요. 니들이 니들이 충전으로 십오 층 가서 매턴 매턴 삼스만 날려대니까 아닌 것처럼 생각이 들지만 어, 충전은 원래 예열이었어요. 존나 웃긴 거 알려줄까? 충전은 심지어 성장형도 아니었어요. <laughs> 충전은 충전은 심지어 성장이란 키워드도 없었어요. 삼스 한번 쓰면 웩 하고 그냥 사라졌다고.
이제는 직접 왕이 되어 나라를 이끌어야만
그런 그런 병신 키워드였습니다. 여러분들 놀라지 마십시오. 하지만 놀라고 놀, 놀라면서 들으십시오. 충전은 성장이 없던 그냥 삼세 몰빵한 병신 키워드였단 말입니다.
하겠지. 태어나며 부여받은 역할도
모으면 세, 모으면 세집니다. 응? 나도 그런데? 와이스. 응? 나도 그런데? 혈귀들. 응? 나도 그런데? <laughs> 근데 걔네들은 걔네들은 어? 모으면은 모으면은 더 강해짐. 근데 충전은 모으면 한 번 쓰고 그냥 다시 현타 와가지고 다시 모아야 돼. 미친놈들이었다고 그건. 어?
혈귀가 되어 받은 행진 속 역할도 다를 것이 없다. 나는 그저 기대를 충족시킬 뿐. 이 왕국에는 밤이 찾아오지 않는다.
쓰레기였어 옛날에.
하지만 본능적으로 알 수 있군.
이제 그래도 충전덱 두 개로 굴러가려나?
지금 이 퍼레이드가 펼쳐지던 그 시간이라는 것을.
물론 두 개 만들어버리는 순간 하나는 마법소녀 원풀에 하나는 경매 이인 괴물 삼 인 찌끄레기 삼 인 덱이 되겠지만.
입꼬리가 꿈틀거린다. 나는 웃어야만
아, 근데 W덱은 아, W덱이 굴러갈까? 나 잘 모르겠네요.
해. 예행 연습치고는 나쁘지 않은 행진이었다.
랩캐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의 가족과 신민들이여, 이제 다음 퍼레이드를 준비하도록.
예, 아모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음은 더욱 화려할 것이다.
아, 진짜 그 W사 맨 처음에 나왔, W사 아니다.
손가락에도
그 얘네들 맨 처음 나왔을 때 그 어? 이스마엘 그게 와, 충전 이스마엘 충전도 제대로 못해가지고 이 새끼 삼동일 때는 어 일스 이스 다섯 개 다 써도 충전 십이 안 돼가지고 막 자기 팀 쳐 때리고 이런 경우도 있었는데,
혈귀라는 놈이 있었지. 저런 고무장갑 같은 것들을 부리진 않았지만. 하지만 좀 걸리는군. 그놈은 이렇게 마구잡이로 찌꺼기를 늘리진 않았다.
역으로 말해 그 많은 피주머니를 거느릴 수 있는 존재이기에
피 버프로 아군 때린, 피 안 눌러도 아군 때렸다니까 그때는. 아니 삼스 나온 거 피해서 일스 세 개 때리고 이스, 이스 두 개 때려도 어, 충전 십이 안 모였던 시절이라고. 그 삼동기아 때는. 어, 사동기아 되니까 이제 어쨌든 그거 쓰면은 그 팔충전이 모이긴 하지 씨. 그때는 안 모였다고. 아니 안 모일 수 있었다고 정확히 말하면은.
위험 수준을 높게 생각하는 것이 타당하다.
근데 그거 알아요? 그때는 씨발 앞, 안면 확률이 칠십 퍼센트였어. <laughs>
오늘도 W사의 워프 열차를 이용해주시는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이랑 어 지금이랑 안면 확률도 달랐다고.
이번 여정의 목적지까지 친절한 안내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그래도 W사 일곱 명이니까 W사 덱으로 이번 저거는 W사 덱으로 해주는 게 좀 더 예의가 있는 걸까? 아, 근데 씨 W 뫼르소 같은 거 써야 되나? 아, 하... W 뫼르소 같은 걸 써야 될까?
다들 왜 그런 표정이지? 왕자에게 인사를 올리러 왔으면 최선을 다해서 웃어야지.
아, 좋아요. 어쨌거나 그래서 이제 음, 뫼르소 좀 음, 과연 혈기덱, 혈기덱을 정상화 해줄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펼쳐지던
솔직히 근데 혈기덱이 정상화란 표현은 좀 애매하긴 해. 그냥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개인적인 감, 개인적인 감상으로 시즌 육에 와서 어, 시즌 육 인플레가 존나 빠른 거야. 그냥 그 이전에 비해서. 어, 흑수덱, 흑수덱 그 흑수 묘, 묘파오였나? 어, 묘파오를 필두로 해가지고 이 새끼들 그냥 인플레가 존나 빨라진 거지. 솔직히 혈기가 잘못했다라는 생각은 좀 많이 없거든? 어.
그 시간이란
근데 얘가 좀 그런 걸 견인해줄 수 있을지랑, 그래서 더블유 히스클리프가 W사를 좀 해줄 수 있을지. 얘는 그냥 자기 혼자 셀 것 같은데.
어쨌든 구백 며칠 만에 인격 나온 히스와 메르칼라의 취직은 축하합니다.
그래, 상황판 보니까 감 오네. 나와!
넌 혈찬 마구마구 만들어주는 인격 맞겠지.
그 혼잡한 사 등급이
너는 뭐 와일드 히스클리프냐? 구백 며칠이면 씨발 그 삼 년 만에 나온 인격이라는 건데. <laughs> 너, 너 혹시 와일드 히스클리프니? 혹시 저기 캐서린 찾으러 다니니?
들어간다.
<laughs>
매뉴얼에 있잖아.
이게 무슨 소리냐?
자살자 유형 같은 평범한 상황은 원활. W사의 보급형 장비로는 상대할 수 없는 경우에는
아니, 아니 그 뭐야, 어, 이천이라고 하면은 이천이인가 이만이라고 하면 엔젤라라고 할 수 있겠는데 그것도 아니고.
혼자.
어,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어디서, 아, 너 T사구나.
일 급 해결사
<laughs> 아, 알겠다.
혹은 그에 준하는 위협이 있는 경우에는 결항이다.
너 T사구나. 오케이.
그 다음 페이지는 외울 필요 없어.
애가, 애가 T사 출신이라 지금 그 시간 개념이 좀 헷갈리나 보네.
팔사는 우리 정리요원들이 해결할 수 없는 개 같은 상황.
그럴 수 있어. 어. 음, T사면은, 어, T사 출신은 좀 그럴 수 있어.
하, 쇼트난 난 밥 충전을 많이 했더니 안
등복가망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제 히스랑 뫼르소가 나온다. 그리고 뭐 저거 뭐야, 아나운서는 배포니까 뭐 별 저거 별 생각 없고, 이번에 그 <clears throat> 이벤트로 저거 받을 수 있는 거는 뭐 복각이니까 예전 거랑 똑같지, 그치?
손가락에도 혈기라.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번 쭉 더 보고 어, 마무리를 지읍시다. 성능은 또 월요일날 나올 테니까 그때 제대로 보는 걸로 합시다.
다음 행선지는 워프 열차입니다.
단체.
단테.
본인이 잘못 들은 것이겠지.
맞게 들었을 텐데, 돈키호테. 너희들은 지금부터 T사의 워프 열차 승강장으로 간다.
음. 관리자와 인격의 대화록을 보았을 때 워프 열차의 원리가 다소 비효율적이고 기이하다는 부분은 확실했다.
여러분의 이런 동요와 반발은 이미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엘씨비 소속 전원은 일 등석을 통해 이동할 예정입니다.
새로 들어온 놈들도 전부 뒤졌고. 그래, 상황판 보니까 감 오네. 나와! 그 혼잡칸 사 등급이 들어간다. 매뉴얼에 있잖아. 자살자 유형 같은 평범한 상황은 원활. W사의 보급형 장비로는 상대할 수 없는 경우에는 혼자.
야, W사 어쩌려나 모르겠다. W 뫼르소 같은 걸 들고 다녀야 되나?
일 급 해결사 혹은 그에 준하는 위협이 있는 경우에는 결항이다. 그 다음 페이지는 외울 필요 없어. 팔사는 우리 정리요원들이 해결할 수 없는 개 같은 상황. 하, 쇼트난 난 밥 충전을 많이 했더니 안 움직이네. 야, 정리하는 김에 나도 좀 밖에 끌고 가줘라.
단테, 일어나야 합니다. 단테.
아, 그러니까 지금 이 열차는 아직도 운행 중이고.
우리는 어딘지도 모를 차원을 떠돌고 있다는 거냐?
어딘지도 모를 차원이라고 그것까지 달려가서 죽여주마.
배고파지지도 않고 졸리다는 느낌도 잘 안 드는 것 같고.
<laughs>
이거 좀 수상하긴 해. 아무튼 뭔 일인지는 모르겠는데 갑자기 열차에 탄 승객들이 이 사람 저 사람 가리지 않고 막 이상한 괴물로 변해버렸어.
비명을 질러라.
파우스트 씨, 저들 정체는 대체 무엇일까요?
매우 높은 확률로 혈귀입니다.
후퇴한 왕국에 왕자가 있을 자리는 없으니
혈귀. 야, 근데 어떻게 어 그를 불주먹 사무소가 이걸 해내냐?
이제는 직접 왕이 되어 나라를 이끌어야만 하겠지. 태어나며 부여받은 역할도 혈귀가 되어 받은 행진 속 역할도 다를 것이 없다.
아닌가? 잠깐만. 그거가 아니다 아니다. 잠깐만.
왕자가 있을 자리는 없으니
그거의 가능성도 있겠는데? 지금 보면은 얘네들이 얘네들이 지금 같이 있잖아. 그러면은 그러니까 찐돈 죽이려고 이제 그 그 뭐야 그 하극상 일으키는데 그냥 불주먹도 이용한 거 아니야? 그냥 서로 그냥 이해관계가 좀 맞아가지고 좀 이런 식으로 가는 걸 수도 있을 것 같고.
이제는 직접 왕이 되어 나라를 이끌어야만 하겠지.
뭐 그레고르가 거기에 동의를 했냐 아니냐는 잘 모르겠지만,
태어나며 부여받은 역할도 혈귀가 되어 받은 행진 속
왜냐면은 쟤네들은 얘네들은 또 안 싸우는 것 같아. 같이, 그 서로 안 싸우는 것 같잖아. 지금 보면은 얘네들은 서로 안 싸우는 것 같고, 이, 그 굳이 불이 이렇게 났다는 거는 어 불이 이렇게 났다는 거는 좀 뭔가 저 같긴 해. 응.
이제는 직접 왕이 되어 나라를 이끌어야만 하겠지. 태어나며 부여받은 역할도 혈귀가 되어 받은 행진 속 역할도 다를 것이 없다. 나는 그저 기대를 충족시킬 뿐.
그냥 반란하다가 실수로 가스불 끄는 거 깜박해서 불난 거 아닐까요?
이 왕국에는 밤이 찾아오지 않는다.
네, 후원 감사합니다.
하지만 본능적으로 알 수 있다.
모르겠어. 일단 뫼르소 스토리를 봐야 될 것 같긴 해요. 그것 때문에.
지금 이 퍼레이드가 펼쳐지던 그 시간이라는 것을. 입꼬리가 꿈틀거린다. 나는 웃어야만 해. 예행 연습치고는 나쁘지 않은 행진이었다. 나의 가족과 신민들이여, 이제 다음 퍼레이드를 준비하도록. 다음은 더욱 화려할 것이다.
손가락에도 혈귀라는 놈이 있었지. 저런 고무장갑 같은 것들을 부리진 않았지만.
나 뫼르소가 왜 삼 권속이 되어버렸는지 알 것 같아.
하지만 좀 걸리는군.
육 권속이면은 헬참 못 먹잖아.
그놈은 이렇게 마구잡이로 찌꺼기를 늘리진 않았다.
역으로 말해 그 많은 피주머니를 건드릴 수 있는 존재이기에 위험 수준을 높게 생각한 것이다.
<laughs> 호행, 저도 주는 것이 와요. 안 돼. 우리 먹을 거밖에 없어. 호행!
오늘도 W사의 워프 열차를 이용해주시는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호행, 저도 주는 것이 와요. 제가 피를 많이 모아, 모았습니다요.
이번 여정의 목적지까지 친절한 안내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쉬시게.
워프특급 살인사건. 빠밤.
다들 왜 그런 표정이지? 왕자에게 인사를 올리러 왔으면 최선을 다해서 웃어야지.
아, 좋습니다. 그래도 기대가 됩니다. 어, 기대가 되고, 그리고 이제 월요일날 또 저거 나오겠죠? 어, 월요일날 히스클리프랑 뫼르소 저 스킬 세팅도 나올 테니까.
뫼르소가 후려갈긴 얘들 발밑에 찐득한 거 달라붙는 거 보면 혈찬 빠데리 인격은 맞을 것 같긴.
음, 중간에 피 모으는 모션도 있는 거 보면은 아마 혈찬 좀 많이 모아오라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음, 어쨌거나 예, 그런 것 같고, 예, 이제 그러면 또 월요일날 보는 걸로 합시다. 오늘의 피브이 같이 보기는 여기까지. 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빠밤.